맛있겠다.
와. 언니, 젓가락 있어?
젓가락 여기.
투 움바. 여기 그리고 부시맨.
뭐해? 갑자기 쟤 설거지하는 거야, 뭐야?
안 먹어야지.
뭐 먹을래?
뭐 시켜주게?
어, 시켜줄게.
응, 시켜줄게.
뭐?
저번에 또 신재 것도 있고 해서 우리가 또 사기로 하지 않았으니까.
여기 뭐 많네.
먹고 싶은 걸로 먹어도 돼.
아, 이거 맛있겠다.
일단은 기회니까는 먹어라.
효자동 설렁탕 여기 특대짜 3개.
<laughs> 너 혼자?
이거면 어.
아, 새끼 다 시키네.
응.
아니, 이거 남겨뒀다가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으려고 그래.
그렇지, 그런 느낌이지. 갈비탕? 갈비탕?
너가 찜이랑 탕이 먹고 싶구나.
김치찜 어때? 야, 가만히 계셔봐.
약간 아침에 샐러드 어때 이런 거?
뭐? 샐러드 같은 소리 하지. 나 샐러드 끓인 지 2년 됐어. 아구찌 부대찌개.
아버지? 아이고, 예, 아버지 시켜드릴까요? <laughs>
탱글 낙지마당.
뭐야, 뭐 시키겠다는 거야?
어, 낙지가 좀 고급 요리긴 하지. 낙지 시킬래 그러면?
낙지 괜찮은데?
어차피 너 혼자 있으면 안 시켜 먹잖아. 비싸가지고.
오, 야, 1인분에 13,000원이면 몇 인분 시켜야겠지?
절대 안 시키지. 리얼? 8인분.
낙지 파전. 와, 개맛있겠다.
낙지파전 하나, 낙파 하나?
낙파 하나 가고 또 이제 너 또 사이드 골라.
너 공깃밥 몇 개야?
공깃밥은 여기 집에 많아.
새우튀김 어때?
아, 새우튀김 가자.
그래, 그래.
요즘에 새우 철이잖아, 또.
그치? 원래 매콤한 거에는 살짝 튀김 같은 거 먹어줘야지 맛있어.
타르타르 소스.
아, 무조건 가야지.
그래, 그래.
소면사리 어떻게?
가야 돼.
여기.
그치? 가야지. 두 개 하자. 왜냐면 볶음이 네
너 다 먹을 수 있나?
아니, 그러면 소면 하나 빼놓자.
개잖아. 너, 아, 잠깐만, 아니.
왜냐면, 왜?
우리 몰래 뭐 먹었어? 몰래 뭐 먹었?
그러니까 자꾸 음식물 넣어달라고 신호 주는 거잖아.
아, 일단 시켜야 되니까 이거 추가하고 디저트 너가 싸라.
와, 97,000원이야!
어?
<laughs> 따라!
<laughs> 디저트 네가 쏘라고.
아니, 우리 둘 다 얼마 전에 임플란트 치료를 해가지고.
뭐야? 아, 셋 다 구강 교정해야 될 것 같은데.
난 여기 셋다가 너 포함이야.
너 표염이냐고?
야, 셋 다 아침에 입이 안
너 너, 왜,
너 포함이야?
풀려가지고.
아니, 너 포함이야? 쟤 포함이야?
나 표범이냐고? 뭘로 할래?
유화정 먹자, 유화정.
어, 좋다.
어?
낙지 먹고 유화정까지 딱 먹으면
요아정 나 한 번도 안 시킨 거 같은데.
초코, 아니, 초코가 아니라 리치만 맛있고.
응, 됐다. 12,500원 됐다. 됐다. 응.
됐지?
응.
뭐 감시하냐? 시켜줄게.
아니, 일단 주문 누를 때까지 보게.
어, 됐다.
봐봐, 지금 조회수가
왔어.
야, 나 근데 매워서 못 먹을 수도 있는데.
왔어! 야, 두둑하다.
덜 매워 맛있네, 뭐.
두둑하다. 아야!
낙지라며. 뭐야? 이거는 저거 샐러드네. 낙지도.
맛있겠다.
야,
어우.
따로 시킨 거야, 이거?
이거 여기 포크랑 이거.
야! 따로 시켰냐고.
맛있게 먹어, 선민아.
아니, 따로 시켰냐고.
맛있게 먹어.
뭐를.
낙지, 낙지 뭔데 이거?
잘 먹겠습니다.
아, 그거 뒤적거리면 있어. 역시 아침에는 보양식을 먹어야 돼. 아, 맛있겠다.
야, 이 취소해.
와.
요화정 취소.
우와.
배달 중이야. 아!
맛있겠다. 오!
낙지!
너무 맛있다. 건강해진다.
야, 낙지는?
거 뒤적거리면 있어.
낙지 어디냐고.
거 뒤적거리면 있어.
야, 씨발, 아침부터 뭐 샐러드야.
선민아 많이 먹어.
낙지가 있어, 안에.
낙지랄 하지 마. 낙지랄 하지 말라고. 주문 내역 가져와봐.
아니, 안에 낙지가 있다고.
아, 내 핸드폰
먹어봐.
안에 낙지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낙지 볶음을 시켰잖아.
아니야, 진짜 안에 있어. 먹어봐.
낙지 안 나오면 술 하나당 니 한 대야.
맞아! 먹어.
아니, 낙지!
알았어, 낙지 먹어 여기. 야, 됐냐?
나도 낙지 하나만 줘.
이 브라질 닭고기잖아 이거.
여기 됐냐고.
낙지 안 오기만 해봐. 너희들 다 오늘 못 나가는 거야.
그래, 여기서 회의하자 그러면.
여기서.
그래, 좋아.
아, 진짜 나 열받. 풀이 왜 이렇게 많아? 밀림이야 이거.
봐봐.
야, 풀이.
맛있어, 먹어봐. 한 입 딱 먹으면 느낌이 올 거야. 아, 이거 보양식이구나. 이렇게 먹을 거야.
아, 씨. 아우, 야! 야!
뭐야?
어! 밥풀.
야, 선민아, 아무리 그래도 누나 있는 앞에서 무슨.
너 무슨 뜻이야?
너 왜 덮치려고 그래, 수빈이를?
너 방금
왜 위에 타?
어? 나 아래야. <laughs> 안 먹을 거야?
먹을 건데
그럼 가만히 있어.
고소해.
이거는 에피타이저지.
맛있다.
에피타이저야 그거.
그리고 본식은 요아정.
이따가 메인 와. 응.
지랄 마라. 지금 너무 정직한 솔직한 맛이야 이거. 성실한 맛이야.
아, 요즘에 너 언니하고 다이어트 한다며.
응. 그럼 너 많이 먹고 똥 싸라.
똥은 안 먹어도 잘 싸. 그만 뿌려 약채.
브로콜리 먹어, 맞아. 브로콜리 먹어. 이거 항암에 좋대.
응.
아메?
응.
아메바 같은 거.
아!
너 왜 좋아해? 이선민 씨, 어때요? 낙지볶음 맛있어요? <laughs> 예.
저기요. 낙지가 어디 있는데?
여보 이거 낙지야.
낙지다 생각하고 먹으면 낙지예요.
응.
이거 낙지야?
너 낙지 안에 못 봤지? 속살.
<laughs>
낙지 속살 이렇게 생겼어.
낙지는 이렇게 결이 있지 않아.
아니야. 낙지도 결이 좋아. <laughs>
지랄 마라.
수빈아, 너 그러다가 주먹 맞겠다. 야. 저기 봐봐, 저기.
야, 나 지금 매콤한 거 먹어야 되거든? 매콤한 거.
아니, 뒤에서도 너 주먹으로 치려고 하는 게 너무.
매콤한 거.
<laughs>
아니, 안 먹을 거면 말아.
아, 놔! 놔!
뭐해?
어?
잠깐만.
야, 승질나서 짜파게티.
밥 먹었잖아.
매콤한 거 들어가야 된다고 지금.
아.
짜파게티 안 매콤하잖아.
아, 김치 곁들여서 먹어야지 매콤하게.
아.
알지도 못하면서 뭘 짜증나게.
그래놀라는 안 먹어?
그래, 너 먹어라.
이거 언니 거 아니야?
늦게 먹게 어딨냐?
아니, 짜파게티도 먹고.
한 발이
아니, 도대체 뭐 어쩌자는 거야, 우리.
낙지만 시켰어도 진짜 안 했어.
아, 들어.
너 이거도 튀어나왔어.
저기 잠깐만, 그 밥을 언제 비볐어 또?
먹고 남은 거 샐러드 안에 있던 밥. 너 시켜놓고 왜 안 먹냐? 싸가 빠졌게.
아니, 너 몇 인분을 먹는 거야? 아니, 그냥
낙지만 시켰어도 이 사태는 없었다는 게.
아니, 낙지는 그 정도로 배가 안 차.
낙지 먹었어. 너 큰일 났어.
어, 이 가성비 넌 이게 난 거야 차라리.
아, 숟가락 두 개밖에 안 줬어.
여기 있잖아.
아, 쌤. 아, 너는 밥 숟갈이랑 디저트 숟갈이랑 똑같아?
응, 바로 선점해가지고 나 혼자 먹게끔.
아.
자, 여러분, 선민이가 시켜준 요아정 개봉할게요. 와, 이거 진짜 안 열리네.
단단히 이거 딱 갖다 놓.
내가 요아정 안에 낙지 추가했거든.
와. 아, 토핑에 낙지가 있어?
어, 밑에 다 뒤져봐.
잘 먹을게.
지저분해.
콩, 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